안녕하세요. 우리꼬야의 꼬입니다. 오늘은 웨딩 플래너라는 직업이고요. 딴딴딴따 결혼 이야기라는 노래로 친구들과 같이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신랑과 신부로 변신해서 우리 모두 입장! 이 노래는요, 친구들과 같이 한번 친구들이 다녀왔던 결혼식 상-, 장면을 같이 한번 상상하면서 노래를 불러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혹은 친구들이 생각하는 결혼식, 내가, 내가 꿈꾸는 결혼식 이런 것들을 친구들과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고요. 그리고 나서 노래를 불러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요, 저희 다섯 살짜리 조카에게 지민아, 결혼이 뭐야? 라고 물었더니 음, 결혼은 같이 사는 거야. 같이 사니까 결혼을 하는 거지. 그리고 아이를 낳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결혼과 친구들이 다녀왔던 결혼식에 대한 생각과 상상은 모두 좀 다를 것 같거든요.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리고 나서 이 노래를 불러보면 친구들이 조금 더 재밌게 이 노래를 이해하면서 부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노래 가사는요, 신랑 입장하고 신부가 입장하고요. 예쁜 결혼식 장면이 나오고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나를 낳아서 어, 행복하고 행복한 우리 가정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아주 따뜻한 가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친구들과 같이 한번 가사의 의미도 이해해 보면서 결혼식과 결혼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며 노래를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같이 한번 오늘 배워볼 음악적 포인트는 바로 네, 마디와 악절입니다. 네, 음악은요, 마디와 악절로 이루어져 있어요. 마디 네 개가 합쳐서 작은 악절이 되고, 그리고 두 개의 작은 악절이 합쳐서 큰 악절이 되면서 마디 악절로 이루어져 있는 음악을 오늘 친구들과 같이 한번 그 마디 악절의 개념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음, 저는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에이포 용지에다가요, 동그라미 네 개를 그려봤어요. 그리고요, 요렇게 카드 네 장도 같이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다가요, 친구들과 같이 한번 요게 네 개의 마디가 합쳐진 악절의 의미고요. 요게 바로 하나의 마디예요. 가사가 적혀 있죠. 그래서 요게 친구들과 요렇게 맞춰서 한 마디, 네, 그리고 또 두 마디, 또 세 마디, 세 마디, 또 네 마디 이렇게 같이 한번 붙여줄 거예요. 한글을 잘 모르는 친구들도요, 그냥 동그라미 맞춰서 붙여주기만 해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마디가 다 붙여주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마디가 합쳐져서 하나의 악절이 되었어. 요거에 가사가 있는 네 개의 마디가 바로 한 악절이야 라는 거 의미를 같이 한번 친구들과 배워볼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저는 이렇게 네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는 퍼즐도 같이 한번 준비해 봤어요. 이 퍼즐을 활용해 볼 건데요. 이 퍼즐에 이번에는요, 저는 이렇게 음표를 그려봤습니다. 팔팔팔팔팔팔사 첫 번째 새하얀 웨딩드레스, 그리고 멋진 턱시도 뭐, 팔, 사사 팔팔사 멋진 턱시도, 이렇게 퍼즐을 완성해 주실게요. 붙여주고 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반짝반짝 반지는 팔팔팔팔팔팔 팔팔팔팔 사사. 네, 이렇게 해서 또 반짝반짝 반지, 그리고 팔팔팔 팔팔팔팔 쉼표까지 해서 사람들 웃음소리 이렇게 해주시면 또 네 개의 음표가 그려져 있는 마디와 악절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친구들과 이렇게 가사판 그리고 또는 퍼즐판을 같이 한번 활용해 주셔가지고 마디와 악절에 대한 개념을 같이 한번 배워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또한 이 노래에서는요, 들어보시면 첫 부분이 딴딴따단 딴딴따단 결혼행진곡을 샘플링해서 노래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노래가 처음에는 쿵쿵 쿵쿵 이런 느낌, 행진곡 느낌인데 딱 한 부분, 바로 요 새하얀 웨딩드레스 나오는 가사 부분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흐르는 듯한 음악으로 분위기가 조금 바뀝니다. 내 친구들과 이 분위기가 바뀌는 부분, 악절에 따라 달라지는 분위기까지도 같이 한번 이해해 주시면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꼬가 고른 오늘의 악기는 바로 짜자잔! 리본벨입니다. 스틱에 벨이 달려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예쁜 색깔의 리본이 달려져 있는 그런 악기예요. 오늘은 친구들과 흔드는 악기 연주뿐만이 아니고요. 음, 리듬 체조 선수로도 한번 변신을 해볼 겁니다. 네, 친구들과 움직임, 네, 신체의 움직임을 통해서요. 음악을 표현하는 걸 같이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음악의 흐름, 그리고 음의 높낮이, 그리고 분위기, 그리고 마디의 악절까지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저는 오늘 앉아서 보여드려서 친구들과 음악의 비트, 음의 비트 혹은 음의 높낮이, 그리고 분위기의 전환 정도만 아마 보여드릴 거고요. 실제적으로 친구들이 악기 연주, 꼭 리본벨이 아니어도 괜찮아요를 통해서는 음, 움직임을 통해서 걸어가면서 걸음의 빠르기와 느리기를 통해서 음악의 분위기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 걸어가다가 방향 전환을 통해서 악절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이렇게 리본벨로 네, 웨딩 플래너 딴딴딴딴 결혼이야기 노래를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나는 쿵쿵쿵쿵 또 하나, 둘, 신랑, 신부, 입장해요. 한 손씩 딴딴따다 딴딴따다 신랑이 안녕. 재밌게 한 번 더 연주해요. 쿵쿵쿵쿵 안녕. 이번에 분위기가 흔들흔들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나는 톡 톡 톡 톡 비트를 친구들과 표현해요. 이번에는 너는 행복으로 나를 나 어? 음높이를 표현했어요. 나는 또 딴딴따단 딴딴따단 감사해요. 한 번 더 딴딴따단 딴딴따단 사랑해. 안녕. 네, 이렇게 리본벨로 웨딩 플래너 딴딴딴따 결혼이야기 노래를 같이 한번 불러봤습니다. 함께하면 더 즐거운 오늘의 놀이꾸러미, 오늘은 손연재 선수로 변신해보기 위해서 친구들과 같이 리본 리듬 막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리듬 막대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한 쌍의 톡톡톡톡 리듬 막대와 그리고 예쁜 색깔, 친구들이 좋아하는 예쁜 색깔의 리본이 준비되면 끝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친구들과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먼저요, 리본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 주셔야 돼요. 이게 친구들 크기 <clears throat> 어떤 키에 맞춰서 좀 잘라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너무 길면 친구들이 연주하다가 발에 밟아요. 그래서 저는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요렇게 잘랐고요. 요거를 같이 한번 다 잘라서 이 그 리본을 같이 한번 요렇게 포개주세요. 그리고 나서 끝쪽을 한번 접어서 스탬플러 같은 걸 찍어주시면 더 좋아요. 그러면 요렇게 당겼을 적에 같이 확 나오지 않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냥 여기다 압정 같은 걸 연결해주면 아까 말했듯이 빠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요렇게 된 거를 한 요 정도까지 보이세요? 여기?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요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프를 다 감아주세요. 그렇게 테이프를 감고 나서 그 위에다가 요렇게 또 네, 이렇게 네, 접착융으로 한 번 더 감싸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감싸주시면 바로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네, 리본 리듬 막대가 아주 손쉽게 완성이 됩니다.
간편하죠. 이렇게 완성된 리본 리듬 막대로요. 친구들이 진짜 결혼식 폭죽처럼 축하하는 것처럼 흔들어 주셔도 되고, 아까 말했듯이 오늘은 음악을 친구들의 움직임으로 표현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두들기면서 네, 음악의 비트를 같이 한번 표현해보고, 흔들거나 이렇게 흔들면서 음악의 분위기를 표현해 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도 괜찮겠죠? 표현해 주시고, 또 음의 높이도 따다다다 따다다다 이런 식으로 음의 높이도 높낮이도 같이 한번 표현해 주시면 아주 재밌게 리본 리듬 막대를 활용해서 노래를 좀 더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딴딴딴따 결혼이야기, 네, 웨딩 플래너라는 직업에 관해서 친구들과 같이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누군가에게 가장 행복하고 아름다운 순간을 가장 멋지게 장식하고 디자인해준 직업, 진짜 멋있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요, 친구들과 같이 한번 엄마 아빠 결혼식 사진을 꺼내서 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예쁜 웨딩드레스 입은 엘사 같은 사람은 누구지? 이렇게 멋진 턱시도를 입은 사람은 누구지? 이렇게 이야기해보기도 하고요. 할머니도 찾고 할아버지도 찾고 모두 찾아보면서 가족에 관한 이야기도 같이 한번 나눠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는, 어머! 왜 지민이는 없지? 왜 유아는 없지? 아마 친구들은 왜 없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요, 재미있는 악기, 그리고 놀이꾸러미, 그리고 새로운 노래로 그렇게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